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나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를 또 찍게 되었는데요. 수능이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점 기준으로는 한 2주 정도 남겨져 있고요. 정말 마지막 스퍼트를 내고 계실 것 같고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또 불안감도 그만큼 크실 것 같고 고민도 그만큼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제 수험생활 돌아봤을 때 수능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사회탐구 실모 푸는데 많이 틀려가지고 펑펑 울고 이랬던 기억도 <laughs> 아직도 새록새록 하네요. 이 정도 시기쯤에 제가 여러분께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제 입시썰, 제 수능썰을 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수능썰이 제가 실제로 제 수업 듣고 있는 학생들한테도 들려주고요. 되게 나름대로 인사이트 있는 얘기들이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좀 들어주시면 나름대로 여러분이 얻어가실 수 있는 포인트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수시로 대학교를 들어갔고요. 처음부터 수시로 준비한 것도 맞고요. 근데 수시긴 했지만 최저 등급을 맞춰야 하는 상황이었고 제가 준비하는 학교들의 최저는 결코 쉽지 않은 최저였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제가 국어 풀 때에 대한 얘기고 두 번째는 영어 과목을 풀 때에 대한 얘기입니다. 각각의 좀 중요한 레슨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국어 한 등급 올린 썰은요. 국어는 제가 수능 때 1등급을 땄는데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원래 뭔가 견고한 1등급은 아니었어요. 3월달 모의고사 때 1등급을 땄지만 6, 9 때는 2등급 정도가 나왔었고요. 항상 저는 국어가 시간이 부족했고 또 비문학 같은 거 어려운 지문들을 쉽게 쉽게 푸는 편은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항상 어려움이 있었고요. 국어 풀 때 많이 노력했지만 저는 아무래도 수능에 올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만큼의 준비는 하지 못한 상황이었고요. 근데 수능 때 결국 제가 1등급을 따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험 운영을 제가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수능장에서 나의 멘탈만으로도 등급 하나가 달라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험장에 딱 들어가서 국어를 딱 처음 펼쳐서 화작문을 보는데, 참고로 저희 때 화작문이었습니다. 요즘은 좀 달라졌죠? 화작문을 딱 보는데 안 읽히는 거예요. 근데 저희 때는 화작문이 15분 컷이라는 국룰이 있었어요. 근데 화작을 푸는데 화작이 안 읽혀요. 근데 이게 비문학도 아니잖아요. 화작이 어떻게 안 읽혀? 그때 당시에는 사실 화작은 되게 빨리 넘겨가는 추세였기 때문에 저도 읽으면서 같은 문장을 계속 다시 읽고 있는 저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때 진짜 멘붕이었어요. 왜냐하면 거기서부터 막히면 안 되거든요, 국어가. 그래서 그때 저 아직도 생생한 게 기억이 나요. 멘탈이 무너지는 느낌에 와, 나 진짜 긴장했나 보다. 동시에 어떤 마음이었냐면 아, 역시 수능이네.
수능이어서 내가 진짜 긴장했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걱정과 마음의 불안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마음을 어떻게 먹었냐면 그냥 최하의 등급이 나오더라도 괜찮다. 괜찮다. 다음 거를 잘 보면 된다. 이런 마음가짐을 그때 장착을 했어요. 사실 조금 생각해 본다면 저는 최저였기 때문에 그런 마음가짐이 좀 더 쉬웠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국어가 등급이 안 나오면 수학, 영어, 사회탐구로 메꿀 수 있다라는 저는 좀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사실 없지는 않았었던 것 같지만 그 마음가짐 자체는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작을 다 풀었는데 문을 아직 안 들어갔잖아요. 문법을 안 들어갔는데 문법이 5문제였거든요, 저희 때. 근데 아직도 너무 생생한 게 시계를 딱 봤는데 23분을 쓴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화작 문까지 해서 원래 15분 컷이라고 또는 20분 컷이라고요. 근데 화작만 풀었는데 23분을 쓴 거예요. 또 멘붕이 오죠. 그때도 또 든 생각? 와, 나 망했다. 문법도 망칠 수 있겠다. 하지만 그때 또 무슨 생각을 했냐? 괜찮다. 국어 망하면 다른 걸로 메꾼다. 국어 망쳐도 괜찮다. 나 수능 망쳐도 인생 망친 거 아니니까 그냥 마음 내려놓고 편하게 보자. 이 생각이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그런 멘탈을 가질 수 있죠? 선생님 원래부터 멘탈이 강하신 거 아니에요, 그냥? 아, 저 되게 유리 멘탈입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멘탈이 강한 편은 아니어서 이거는 저한테만 적용되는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국어를 문법 풀고 문학 들어가고 비문학을 푸는데 정말 하나하나 푸는데 긴장감이 컸어요. 시간이 항상 부족한 과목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봤을 때 제가 1등급을 딸 수 있었던 이유, 멘탈 잡았기 때문이라고 봐요. 이때 국어를 못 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못 봤다는 게 이제 심리적으로 나 이거 망쳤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본 친구들이 많은데요. 국어 때 내가 못 봤다는 생각으로 수학이랑 영어랑 탐구를 못 본 거예요, 친구들이. 그래서 정작 까놓고 봤을 때는 모두에게 국어가 어려운 불국어, 불수능이었었기 때문에 정작 국어 점수는 나쁘지 않게 나왔어. 근데 영어랑 탐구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 과목들을 잘 못 본 거예요. 이런 케이스들을 봤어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마음이 아팠고 저는 여러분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시험인 국어가 전체 시험의 컨디션을 이끌 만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때 국어를 잘 보든 못 보든 그건 언제까지나 심리적인 거고 아직 까놓고 보지 못한 상태잖아요. 그런 상태에서는 그냥 잠자코 모른다. 그리고 막말로 못 보더라도 나머지 걸로 메꿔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가져가셨으면 하는 팁은 바로 그거예요. 겁먹지 말고 뭐 어때라는 마인드로 가자. 시험 못 보면 어때? 국어 못 보면 어때? 수학 못 보면 어때? 나머지 걸로 메꿔보자. 수능 못 봐도 인생 망치는 거 아니다. 수능 못 봐도 입시에서 다른 길이 있을 수 있다. 선생님, 전 정시런데요? 괜찮아요. 물론 여러분이 그걸 안 하고 싶겠지만 재수나 반수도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넣어두시고 수능을 푸는 게 마음이 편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 시험 하나만으로 내가 인생을 망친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조금 마음 편하게 이거 아니더라도 나 충분히 살 수 있다. 살 길은 여러 가지다. 막말로 편입할 수도 있고요. 나중에 대학원 갈 수도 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여러분 너무 수능장에서 시험장에서 불안하게 생각하지 말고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가짐 하나가 등급 하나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제가 봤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때 90점대 초반 정도가 국어가 나왔었고 그때 1등급 컷이 80점대 후반이었어요. 저희 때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1등급 컷이 96점인가 원래 그랬어요. 그러니까 수능 때 정말 불로 나왔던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평소대로 봤던 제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원래 1등급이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았는데 1등급이 나온 거예요. 그걸 보면 여러분 진짜 수능장에서 역전이 가능하다는 거, 이걸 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이 과정에서 당연히 제가 9월부터 11월까지 열심히 매일매일 국어 공부를 한 것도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어에서의 경험인데요. 저희 때 영어도 불이었어요. 근데 얼만큼 불이었냐면 뭐 썰이어서 정확하진 않은데 저희 절대평가였는데 1등급 컷이 5%인가가 나올 정도로 거의 상대평가만큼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영어는 국어와 다르게 제가 원래부터 좀 잘하던 과목이었습니다. 영어는 항상 1등급이었고요. 만점을 맞거나 아니면 한 개를 틀리거나 이 정도로 잘 하던 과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가 굉장히 어렵게 나왔기 때문에 미끄러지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었고요. 저는 영어를 잘했지만 영어를 놓친 적이 없어요. 영어는 제가 현강도 가서 매주 모의고사도 직접 풀었었고요. 그리고 9월부터 11월까지는 수능 시간표대로 고등학교들에서는 시간표 배치해주잖아요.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좀 졸리고 식곤증 오고 이런 시간에 자지 않고 쉬지 않고 딱 그 시간 1시간 정도를 영어 EBS 변형 문제 같은 거를 매일 꾸준히 조금씩 풀었습니다. 내가 굳이 이걸 해야 되나? 이 시간에 다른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조금 했었던 것 같은데 영어를 꾸준히 한 것이 수능 때 정말 빛을 발한 것 같아요. 정말 어려운 시험이었는데 저는 굉장히 잘 풀었거든요. 이게 기본적으로 제 실력이 좋았던 것도 사실 인정이에요. 맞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 중에서 다른 과목을 공부하느라고 영어를 하지 않은 친구들은 충격적이게도 1등급이 나오지 않아서 재수를 하거나 아니면 좀 아쉬운 결과를 내는 경우들도 제가 좀 봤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경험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든지 꾸준히 해야 된다 인데, 지금 2주 정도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리고 자기가 가장 못하는 과목에 더 신경 써야 하는 것은 맞지만, 여러분이 자신 있는 과목, 이미 잘해서 잠깐 손을 놓고 있었던 과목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시험 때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고요. 그렇게 나에게 항상 효자 노릇을 했던 과목이 내가 신경 쓰지 않고 관심을 주지 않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매일 30분이라도 아니면 1시간이라도 여러분이 잘하는 그 과목, 그게 국어든 수학이든 탐구든 반드시 시간을 매일 조금씩 들여서 잊지 않으실 수 있도록, 감이 사라지지 않도록 준비하시고 대비하셔야 합니다. 그게 정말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오늘 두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수능장에서, 시험장에서의 멘탈 관리에 대해서, 그거 하나만으로 1등급이 오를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잘하는 과목 무시하지 마라. 영어의 경험을 통해서 저는 그걸 굉장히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도 저같이 좀 꾸준하게 그 공부들을 해 나가시면서 실수나 아쉬움 없이 수능을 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수능 들어가기 전에 행동 강령이나 수능 때 꼭 해야 할 것들 같은 걸 미리 좀 정리해 두시고 들어가신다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수능 정말 많이 떨려요. 저도 꽤 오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정말 잘 보셨으면 좋겠고 최선을 다하시고 남은 이 2주 동안도 바꾸실 수 있으니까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벌써 365일 붙이시지 마시고 정말 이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수능 때까지 저도 여러분을 열심히 응원하면서 옆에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